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은 몬스터 라이프에 대해서 찍어보려고 합니다. 지금 몬스터 라이프가 무엇이냐면 현재 메이플 스토리에서 보통 마약 칭호라고 불리는 것들이 있잖아요. 보시면은 지금은 제가 영상 찍는 지금 시즌은 메이플 월드의 선생님, 그 다음에 이거 칭호 5개를 쌓으면은 보스 데미지 이런 거를 추가적인 효과를 주는 마약 칭호라는 불리는 것들이 있고, 그리고 다들 아시는 것처럼 어떤 아이템 자체의 요소보다 링크, 유니언 효과는 여러분들 요즘은 좀 많이 아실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보통 메이플 spec up을 좀 가성비가 좋게, 나는 아이템에 뭔가 과금을 넣을 여유는 없는데 세지고 싶다 그러시는 분들이 보통 유니언을 선택하시잖아요. 그래서 저는 최근에 하드윌 한번 try하면서 제가 유일하게 메이플에서 못한 게 그거예요. 몬스터 라이프 농장 이벤트인데, 아 이벤트가 아니지, 농장 시스템인데 농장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현재 11레벨 농장을 가지고 있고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래가지고 농장에 방문을 해서 농장이 어떤 건지 좀 얘기를 해드리려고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우선 농장이 보시면은 저는 엄청나게 많다 그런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농장이 부가적으로 어떤 시스템인지 한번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몬스터 라이프 약간 미니게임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미니게임. 혹시 스타크래프트 게임 하시는 분들 있나? 거기에 벽 찍고 살아남기 같은 use map 있거든요. 그런 거랑 비슷해요. 약간. 그래서 현재 제 경우는 이거 농장 크기가 한 단계 위에 거, 제일 1단계가 초보라 치면 저는 2단계 수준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와르라는 화폐가 있는데 얼마가 들어오나 한번 볼게요. 자동 수확을 하면은 1000 수수료가 빼는데, 21,000부터 현재 저는 왕초보 1레벨은 아니고 한 2레벨 정도 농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와르라는 게 결국 이 몬스터들을 업그레이드 하는 데 쓰이는데, 몬스터들이 결국 효과를 주는 거예요. 어떤 이로운 효과를. 저는 한 수수료 그냥 무시하고 6,000원 정도 들어오죠. 그러니까 총 7,000원 정도를 얻을 수 있고, 이것도 결과부터 말씀드리면은 잠시만요.
제가 몬스터 라이프를 하려고 결심하게 된 이유가 이겁니다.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루나서버 시코 최강 비숍 이분이 몬스터 라이프 현황이거든요. 현황 보시면은 와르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이게 맨 우측이 28/28이 이제 몬스터 숫자인 거예요. 몬스터 보유한 최대 28마리 중에서 시코님 28마리 보유 중이고, 효과는 다 읽어드리기는 좀 그렇고, 핵심적인 것만 읽어드리면 데미지 퍼, 데미지 4퍼, all stat, 크뎀, 데미지 퍼, 법지, 보공, 법지, all stat, 데미지, 아케인 리버 몬스터 드랍 6%, 메획 6% 등등. 이게 그러니까 all SS 등급 일단 그러니까 최상위 티어 몬스터들이 아닌데, 제가 듣기로는 이게 거의 유지만 하는 정도로 지금 키우셨다고 해요. 유지만 하는 정도. 그래서 와, 거의 마약 효과를 매일 받을 수 있다고 시커님이 조언해 주셔가지고 저도 몬스터 라이프를 시작하게 되었고요. 저는 보시다시피 몬스터가 10x 10이긴 한데 힘 10에 아케인 리버 첫 몬스터 드랍 1%, 힘 1. 저는 아직까지는 눈에 띄는 어떤 성능은 발휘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전반적인 몬스터 라이프 시스템에 대해서 건물들이 똑같은 걸로 도배되어 있는 게 보이죠? 이게 저는 이제 와르 생산 건물이라고 부르거든요. 와르를 만들어주는 건물인데, 이따가 설명하겠지만은 이것도 건물마다 가성비가 다 달라. 그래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아직 와르를 주로 수입하기 위해서 몬스터 라이프를 진행 중이고, 저의 몬스터는 아직 B급 등급이 있어요. C급 이런 식으로 급수가 있는데, 이건 제가 스페셜 몬스터라고 해가지고 gem, cash로 교환 가능한 화폐인데 이거 한번 심심해서 써봤어요. 그거 말고는 이제 주로 이제 농장을 땅을 넓히고 생산 건물을 보시면은 건물 있죠. 제가 쓰는 건물이 이겁니다. 붉은 버섯집 3레벨 건물인데, 그러니까 가격 대비 성능이 좋은 거라고 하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gem으로 구매하는 거는 좀 비싸지만, 그러니까 캐시로 구매하는 거는 와르 저장량 두 번째 보이시나요? 생산량은 솔직히 저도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제가 메이플을 하루 종일 하는 게 아니니까 그 저장량이 눈에 띄게 좀 뛰어난 모습이고, 캐시 말고 와르로 구매하는 것들은 100 정도가 돼요, 초보 때는. 근데 일단은 거두절미 효율 좋은 순서로 지금 보면 지금 다 필요 없고 다 160 정도밖에 안 되죠. 10레벨짜리 건물도 제가 미리 입수한 정보에 따르면 16레벨까지는 필요 없고 16레벨 때 생선가게 건물을 활용하라고 배웠습니다. 그래서 저는 16레벨까지 와르를 그냥 모으는 걸로 목적으로 하고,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몬스터들을 합성하면서 진화시킬 예정입니다. 솔직히 저도 완벽하게 시스템을 아는 게 아니어서 뭐라 등급을 말씀드릴 수가 없는데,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C급부터 A급, S 등급까지 조합하는 시스템이에요. 조합하는 시스템. 그래서 C급 상자는 와르 1000원으로 살 수가 있고, 나머지는 당연히 캐시는 좀 더 좋은 거를 얻을 수가 있고, 제가 이거를 아까 재미로 두 개를 질렀던 거예요. A 플러스 몬스터가. 그래서 그런, 그리고 집 같은 경우도 현재 제가 보유한 집 이거예요. 발전한 우리 집. 원래 15x15였나? 근데 전 17x17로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 하우스를 보유하고 있고, 이제 여기가 14레벨이구나. 14레벨 때 5만원을 투자해서 다시 영역을 넓혀야겠죠? 이렇게 진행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넓은 영역은 64 잼인데, 아마 여태까지는 어느 제가 잼을 수급하는 방법을 배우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소개는 여기까지 해드리고, 이제 이거 샵에 이 친구들이 다 있는데, 퀘스트를 통해서 이제 반복 퀘스트라는 게 3시간마다 리셋이 돼요. 그래서 요런 것들을 통해서 레벨을 올리는 게 있고, 업적은 솔직히 저도 모르겠고, 아까 구매한 샵 도감은 이제 현재 내가 가진 몬스터 목록을 보여주는데, 사실 이런 거 필요 없고, 몬스터들이 카테고리가 굉장히 많아. 그러니까 다른 게임으로 비유하자면은 예를 들어서 롤 같은 경우는 top, mid, 정글 이런 순서대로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top을 예를 들어서 메이플 스탯의 힘이라고 본다면은 힘에 해당하는 몬스터들이 다 달라. 예를 들면은 제가 보면 개 등급을 한번 볼게요. 개 등급은 힘이랑 행운이 같이 오르는 등급이에요. 이해되시나? 그러니까 몬스터 카테고리가 정말 많은데 롤로 비교하면은 top에 해당하는 챔피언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개 종류의 몬스터들은 C급, B급별로 당연히 등급이 오를수록 힘, 행운 스탯이 올라갑니다. 가장 높은 SS 등급 같은 경우는 7 정도가 증가하는 상태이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소 같은 경우에도 순수하게 힘을 올려주는 어떤 카테고리인 것 같아요. 저도 확실한 정보가 아닌데 제가 지금 혼자 지금 몬스터 이거 라이프 배우느라 많이 애먹거든요. 다소 미숙한 설명이 있어더라도 제가 자주 영상을 이 부분 업로드를 좀 하면서 같이 배워가면 될 것 같아. 그래서 보시면은 SS는 힘 스탯이 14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러니까 자신한테 도움되는 어떤 라인들을, 몬스터 라인들을 채워주는 게 목적인 것 같습니다. 당연히 C급 에르다스에서 만약에 뭐 B급으로 올라가려면 제 확실한 건 아닌데 에르다스 하위 몬스터 있어야 될 것 같아. 조합을 하려면은. 그 보시면은 에르다스 몬스터는 마찬가지로 C급 아확 1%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A급, A 플러스, WS 7%까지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고, 뭐 기타 등등 정령은 INT 이런 식으로 저도 카테고리는 외우지 못해가지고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스페셜, 이게 저도 아직 모르는 정보인데 스페셜은 이게 뭐 조합도 있는 것 같고 또 이런 거 데미지 퍼 이렇게 유용한 효과들을 주는 몬스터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이거는 제가 농장을 직접 성장해 보면서 배워나가야 될 것 같아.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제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내 농장에서 이렇게 농장 부지에 어떤 와르 생산 건물들을 효율적으로 도배를 해야 돼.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빈틈없이 다 도배했거든요. 그래서 스타크래프트를 비유하면은 supply depot 200, 인구 200까지 빵 늘려놓고, 그 다음에 수급한 와르로 몬스터들을 이제 C급부터 B급까지 A급 이런 식으로 진화를 하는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현재 저의 농장은 선물 이암 상태이고, 글을 쓸 수가 있다고도 말고 있는데 이런 거는 관심이 없습니다. 저는 아직까지. 그래서 퀘스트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제가 또 진행하면서 설명을 드리겠지만은 반복 퀘스트를 하다 보면은 gem을 한 개씩 주긴 줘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게 초록색 글자가 메인 퀘스트인 것 같아. 메인. 그래서 이걸 진행하면서 이제 경험치 200을 올리면은 이렇게 내 농장 레벨을 올릴 수가 있고, 마찬가지로 농장 레벨이 오르면은 어떤 땅도 넓어지고 건물도 좋은 거 사고 점점 약간 메이플의 스타크래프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죠? 그래서 몬스터 라이프 사진도 이거를 한번 볼게요. 이게 바꿀 수가 있대. 저는 이게 대학교 교수님 했던 것들도 있는데 제가 대학생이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여기에 맞는 어떤 그림도 넣을 수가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현재 그림이 깨져가지고 저도 뭘 넣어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오른쪽으로 이제 몬스터들을 합성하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몬스터 자리가 없네. 뭘 악마를 추방할까? 지금 저는 이제 몬스터 합성하는 거를 하려고 몬스터 한 마리를 좀 버릴게요. 추방? 같은 카테고리 없나? 잠시만요. 개, 에르다스, 조류, 악마, 악마를, 아씨, 아니다. 식물을 잠깐 버릴게요. 이게 몬스터들을 버린다는 말은 방출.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방출하면은 <laughs> 메시지가 뜨긴 떠. 새 친구를 찾고 싶은 레벨 3 선물 2얌 스탬프 버렸죠 내가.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몬스터 한 개가 자리가 생기잖아요. 그리고 합성을 어떻게 하냐? 재료 몬스터랑 와르가 필요해요. 부금도 좋지 않나? 농장? 이렇게 또 랜덤 방문을 해야 돼요. 다른 사람의 농장에 방문하겠습니까? 보시면은 다른 사람들 농장에 나도 모르는 사람이에요. 근데 보시면은 나도 예를 들어 솔저 A 플러스가 힘 5가 있네요. 이거 탐나보니까 한번 조합을 해볼게요. 그래서 저도 이거는 하위 재료가 정확히 뭔지 모르겠어요. 그치만은 일단은 눈에 보이는 게 힘 몬스터인데 예티아 페페 B급을 조합하는 게 좀 더 좋겠죠? 그래서 조합시 봐봐. 3000 와르가 소모되잖아. 이런 식으로 몬스터를 조합할 수가 있대. 아이고 C급이 떴죠. 이러면 꽝인 것 같아요. 제 경험상. 너는 꽝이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아! 몬스터가 늘었죠. 나는 A 플러스를 원했지만은 꽝이 있던 것 같아. C급이면은 요정 등급의 C급. 자, 방출 끄지시고요. 자, 이렇게 몬스터 라이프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 영상을 찍었습니다. 제가 몬스터 라이프를 하는 이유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솔직히 아이템으로 spec up 하기에는 좀 부담도 많이 되고, 그래서 이것저것 유니온도 8000 찍고 더 이상 할 수 있는 spec up을 뭐가 있을까 하다 보다가 저도 루나서버 시코 농장처럼 한번 찾아볼까요? 시코. 어떻게 검색해야 되지? 시코. 이분 농장처럼 뭔가 상시 마약 효과를 얻을 수가 있어요.
루나서버 시코 보시면은 와, S, 더블 S. 그러니까 이거는 뭐 보니까 잠자는 몬스터가 뭐지? 뭐 기간이 있나봐요. 저도 확실한 건 모르겠는데, 그래서 제가 듣기로는 S등급 몬스터들은 이게 유지되는 기간이 있는데 그냥 돈을 주면 늘릴 수가 있대. 근데 SS 등급은 새로 뭐 조합하고 말이 많대요. 그래서 아무튼 저는 잘 모르겠고, 솔직히 눈에 보이는 당장 효과가 너무 멋있잖아. 뭐 데미지 퍼, 인트, 힘, 뭐 메획, 아확 다 오르니까 너무 봐봐, 보공 5% 막 이런 것도 막 있고 드랍까지 있고. 그래서 생각보다 누적 이게 효과가 마약급으로 굉장히 좋다고 저한테 추천해줘가지고. 건물도 이거 뭔지 몰라도 되게 이쁘다. 우유? 우유곽처럼 생겼지 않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몬스터 라이프 농장을 성장하는 모습을 유튜브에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농장은 현재 레벨은 11에 뭐 수준은 아직 시작은 미약하지만 끝은 방대하리라. 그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